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부장의 동네 의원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동네 의원은 바로 경부문경에 있는 반은설 한의원을 한번 다녀왔습니다. 점촌내거리 농협중앙의 문경시 지부 바로 옆. 바른선 한의원에 도착한다. 바른선 한의원의 진료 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7시. 점심 시간은 1시부터 2시까지다. 토요일은 1시까지 진료한다. 일요일, 공휴일 휴무이다. 분께서 <목소리> 의료 봉사도 하시고 대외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계신다. 원장실이 궁금해서 들어가 보았다. 다양한 한방 치료를 통한 교통사고 호유증 치료, 디스크 협착증을 포함한 각종 통증에서 해방스럽게 도와주고 있다고 한다. 바른 손한이오는 침, 뜸, 부항, 약침, 춘화요법 등 다양한 한방 치료요법을 통해 인체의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게 초점을 맞춰서 치료하고 있다 최선의 치료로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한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한다. 대기실 안쪽에 치료실을 들어가 보았다. 바른손 한의원의 대기실은 천정이 매우 높다. 바른손 한의원 2층에는 건강 증진실 특수 치료실 검사실이 준비되어 있다. 건강 증진실 검사실이 있다. 검사 실력, 특수 치료실도 들어가 보았다. 응, 힘드시죠? 항상 힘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더 유익한 동네 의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상북도 문경시 바른손 한의원에 한번 다녀왔습니다.